나를 지으신 네가 하나님, 나를 부르신 네가 하나님, 나를 보내신 니도 하나님, 나의 나된것 은, 다 하나님 은 해라. 나의 마지막 곱다 하도록 나로 그 십자가 품게 하시래 나의 나된 것은 다 하나님은 내라 할양 없는 내 갚을 때로 삶을 해워사을 하나님의 은혜 나 주저암 없이 그 땅을 2024년도 4월 18일 오후 6시 42분입니다. 두류공원 숲속 공연장입니다. 하나님의 은혜입니다.